때는 바야흐로 2018년 러시아 월드컵 때야. 우리나라와 독일과의 경기도 정말 멋있었지. 기억나지? 우리나라가 최강 독일을 이겼던 거. 이때 독일을 이겨야만 16강 진출이었는데 2연패 상황이었던 우리에게 지면서 못 올라갔잖아.
그럼 당연히 기억나지.
그런데 너는 경기 볼 때 폰을 꺼놓는 편이야?
그때그때 다른 것 같기는 한데, 경기가 즐거우면 보통 핸드폰을 안 보지 않나?
그럴 것 같지? 그런데 그 반대일 수도 있다는 거 너 들어봤어?
아, 그래? 의외네.
이 논문 연구 좀 봐봐.
이게 뭐야?
이거 이스라엘 연구자 3명이 쓴 논문인데 한번 봐봐. 사람들이 월드컵 경기를 얼마나 즐겼는지에 따라 워치앱 사용에 영향을 주는지 분석한 거야. 이전 연구들에는 세컨 스크린을 쓰면 시청자에게 어떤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까를 주로 봤었는데 이 연구는 조금 다르게 즐거움이라는 감정이 세컨 스크린에 어떤 영향을 줄까를 물어봤어.
세컨 스크린이 뭐야?
세컨 스크린은 TV 보면서 우리 핸드폰 쓰는 거. 그거 기기를 동시에 사용하는 걸 말해. 자, 봐봐. 연구자들이 세운 가설은 이랬어. 즐거움이 클수록 폰 사용이 줄어들 것이다. 왜냐하면 너처럼 사람들이 몰입하면 스마트폰을 안 본다고들 하니까. 그런데 진짜 재밌는 결과가 나왔어. 경기 관련 메시지를 주고받는 사람들은 많았고 경기랑 관련 없는 잡담하는 메시지들은 줄었대.
아, 그래? 신기하다. 왜 경기 관련 메시지만 늘어나는 거지?
신기하지? 내가 지금부터 설명해 줄게. 조용히 집중한 그룹은 경기에 빠졌어. 근데 웃긴 건 그들이 경기 관련 메시지를 더 많이 보냈다는 거야. 비관련 잡담은 거의 없었어. 오히려 와, 이건 대박. 봐봐, 저거. 이런 메시지가 많았지. 몰입하면 말을 줄일 줄 알았는데 더 나누고 싶어졌다는 거지.
들어보니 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네.
그치? 너 플로우라는 개념 들어봤어?
응, 학교 다닐 때 들어봤어.
너 플로우 뭐라고 알고 있어?
개인의 능력과 도전의 난이도가 딱 맞아떨어질 때 생기는 감정 상태라고 배웠던 것 같아.
어, 맞아. 그런데 여기 논문에서는 몰입을 transportation이라고 정의했거든? Transportation은 플로우보다 더 감정적이고 상상력이 동반되는 이야기 기반의 몰입 상태라고 보고 있어.
나는 근데 이렇게 이야기만 들었을 때는 두 개념의 차이를 잘 못 느끼겠어.
그치? 나도 사실 이 부분을 내가 생각한 이 논문의 비평 포인트 중에 한 개라고 생각해. 어, 너 몰입하면 워치앱 같은 세컨 스크린을 더 쓸 것 같아? 덜 쓸 것 같아?
몰입하면 핸드폰을 덜 쓸 것 같은데?
어, 이 부분을 파고든 것이 이 논문의 두 번째 가설이야. 즐거움과 워치앱 사용 간 상관관계는 몰입감을 통해 매개될 것이라는 가설이지.
아, 그런데 이건 어떻게 측정한 거야?
어, 이 설문지 좀 열어봐봐.
이게 바로 이 연구 논문에서 사용된 설문지야. 2018년 러시아 월드컵 8강전부터 결승전까지 18살부터 64세 이스라엘 454명한테 이 설문지를 준 거야. 이걸로 즐거움, 워치앱 사용 유형, 그리고 transportation 정도를 질문을 넣고 5점 리커트 척도 그거를 답변하게 했어. 자, 그래프를 확인해 보면 알겠지만 경기와 관련 없는 second screen을 사용하는 시청자가 관련 있는 second screen을 사용하는 시청자보다 많았어.
나도 보통 그랬던 것 같아.
먼저 첫 번째 가설에 대한 결과는 피어슨 상관관계 분석을 통해서 도출되었는데 가설과는 약간 차이가 있었어. 즐거움과 경기 관련 second screen을 사용과는 양의 상관관계가 도출되었고 경기 비관련 second screen 사용과는 음의 상관관계가 나타났어.
그러면 즐거움을 많이 느끼는 사람이 경기 관련 왓츠앱 사용을 많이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걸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야?
어, 맞아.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조심해서 해석할 필요가 있어. 즐거우면 워치앱을 많이 사용한다라고 원인과 결과처럼 해석하지 않도록 해야 돼.
아, 이해했어. 그러면 왓츠앱을 많이 사용할수록 즐거울 수도 있고 다른 원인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네?
어, 맞아. 그렇지. 자, 다음으로는 우리 bootstrapping을 활용해서 두 번째 가설을 검증했다는 걸 볼 거야.
아, 나 bootstrapping이 뭔지 알아. 표본을 좀 뻥튀기 하는 그런 거라고 들었던 것 같아.
어, 똑똑하네. 역시 수학과라서. <laughs> Bootstrapping은 원본 데이터에서 여러 번의 샘플링을 통해 통계량의 분포를 추정하는 방법이야. 너가 더 잘 알겠지만. 자, 이 방법을 이용해서 먼저 즐거움과 경기 관련 second screen 사용과 경기 비관련 second screen 사용 간의 상관관계 분석을 진행했는데 95% 신뢰 구간 내에서 확인한 결과 즐거움과 경기 관련 second screen 사용 사이에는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도출되었지만 앞서 보았던 결과와는 달리 즐거움과 경기 비관련 second screen 사용과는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도출되지 않았어.
어, 근데 그럴 수가 있는 거야?
응, 이 bootstrapping 방법을 이용하게 되면 표본의 변동성에 의해 변화가 생기게 되거든? 그래서 상관계수가 변하게 될 수가 있어. 그러면 이제 신뢰 구간이 넓어지면서 상관관계가 사라지게 될 수 있어.
독특한 표본이 계속 뽑혀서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응, 맞아. 그 후로 즐거움을 독립변수로, 몰입을 매개 변수로, 그리고 second screen 사용을 종속 변수로 두고 인과관계 검증을 통해 간접 효과를 검증했어.
근데 내 기억에 아까 가설은 상관관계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인과관계로 검증을 해도 괜찮은 거야?
사실 봐봐. 인과관계가 있으면은 상관관계가 당연히 있으니까 그 부분이 문제라기보다는 변수 설정이 좀 이상하긴 한데 내가 이건 좀 이따 설명해 줄게.
좋아.
저자는 이 결과들을 통해 second screen 효과는 즐거움과 강한 상관관계가 있고 즐거움은 second screen 사용 패턴과 몰입을 통해 더욱 강한 관련성이 있다는 걸 확인했어.
이는 경기와 무관한 second screen 사용은 몰입의 gatekeeping 효과에 영향을 받기 때문이라고 저자는 보고 있고, 경기 관련 second screen 사용은 즐거움과 몰입을 느낄수록 증가하게 되는 즐겁고 몰입을 느낄 수 있는 경험에서 필수적인 요소라고 보고 있어. 또 저자는 이 연구의 한계점을 세 가지 말하고 있는데 너 혹시 예측되는 내용들 있어?
일단 왓츠앱이라는 게 좀 너무 생소하고, 월드컵이 되게 특별한 경기인데 이게 일반적인 경기에서도 적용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드네.
너 이 연구 논문 쓴 거 아니지? <laughs> 너 저자의 생각을 거의 다 맞춘 것 같은데? 저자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미디어 이벤트인 월드컵 상황에서 연구를 진행했기 때문에 다른 스포츠나 이벤트 중계로 연구의 결과를 확장하기 어렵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고, 몰입감에 영향을 주는 second screen 기기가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으나 2018년 연구가 이루어졌다는 점과 코로나 시기에 이루어진 연구이기에 second screen 사용이 더 많았을 것으로 예상된다는 점도 한계로 지적하고 있어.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사람들만을 대상으로 하였다는 점인데, 이들은 워치앱 사용과 소셜 미디어에서 집단 커뮤니티에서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어서 다른 나라의 사람들로 결과를 일반화하기 어렵다고 해.
그러게. 기기의 발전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요즘은 VR 같은 장비를 이용하면서도 중계를 볼 수도 있겠다.
맞아. 나는 이 논문을 읽으면서 의문이 들었던 것들이 두 가지 정도 있었어.
아까 중간중간에 말했던 것들인가? 뭐야?
먼저 이 논문의 이론적 배경에서는 second screen을 독립변인으로 놓고 second screen이 어떠한 종속변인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서술하고 있어. 내가 찾아본 대부분 선행 연구도 second screen을 독립변인으로, enjoyment를 종속변인으로 두고 연구를 하고 있어. 그런데 이 연구에서는 반대로 enjoyment를 독립변인으로, second screen을 종속변인으로 보고 있는데 이론적 근거가 부족한 상태에서 가설을 설정해서 연구를 진행했어. 마찬가지로 이 논문의 이론적 배경에서는 transportation이 enjoyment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서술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선행 연구에서는 second screen 사용이 transportation에 미치는 영향과 transportation을 매개로 enjoyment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연구를 진행했어. 그런데 이 연구에선 반대로 enjoyment를 독립변인으로 second screen을 종속변인, transportation을 매개변인으로 보고 있는데 이에 대한 이론적 근거가 부족한 상태에서 가설을 설정해서 연구를 진행했어. 그러니까 연구 모형 보이지?
응.
여기서 반대 방향으로의 화살표에 대한 이론적 근거만을 가지고 모형대로 연구를 진행했다는 점이야.
음.
어, 이해되지?
음.
어. 마지막으로 결과 해석상의 문제점이 있어. 저자는 second screen과 enjoyment 간의 상관관계 분석을 진행했는데 이 두 변인 간의 상관관계 분석만을 통해 시청자가 더 많은 즐거움을 경험할수록 경기와 관련된 워치앱 사용이 증가하여 무관한 워치앱 사용은 감소한다고 인과관계를 예측했다는 점에서도 과도한 추론이 이루어진 것 같아. 어,
아까 말했던 그 부분이네.
어, 그렇지. 잘 기억하고 있네. 자, 그리고 저자가 경기 관련 세컨 스크린 사용을 즐겁고 몰입적인 경험의 필수적인 요소라고 해석하고 있는데 이건 저자가 주장한 가설의 방향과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어. 이해됐어? 어, 어, 역시 수학과야.
이해된 것 같아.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비평까지 들으니까 완전 제대로 논문 설명을 들은 기분이야. 너무 고마워. 나도 <laughs> 이제 논문을 쓰러 가볼게. 그럼 안녕.
그래.